이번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근육 운동 후에 무조건 장담하는데 유산소 운동 하게 될 겁니다. 무조건. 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FITVELY 문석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근력운동 후 유산소 운동을 꼭 해야 하는 이유를 생리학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다이어트가 목적이신 분들은 지방이 제일 잘 타는 이 황금 타이밍을 꼭 활용하셔야 되고, 체중 증가와 근성장이 목적이신 분들이라면 더더욱 이 황금 타이밍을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근력운동 1시간 이후에 탄수화물이 체내에서 떨어진 상태를 편의상 황금 타이밍이라고 지칭하고 설명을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1시간 이상의 근력 운동, 즉 스쿼트나 데드리프트처럼 헬스장에서 근육 운동을 할 때는 무산소 운동 시스템을 주로 활용해 간과 근육에 저장된 탄수화물 에너지, 글리코겐을 지배적으로 사용합니다. 근육 운동 이후에 유산소 운동을 하면 유산소 운동 시스템을 주로 활용해 몸에 저장된 지방을 지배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우선 다이어트 관점으로 근력 운동 후 유산소 운동을 할 때를 생각해보면 근력 운동 후 유산소 운동은 에너지 대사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체내에 저장할 수 있는 글리코겐 저장량은 보통 2000에서 2500칼로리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근력 운동을 할 때 글리코겐을 주된 에너지로 최대한 사용하며 근육을 만들고 저장된 칼로리를 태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 칼로리를 얼마나 근육 운동으로 잘 태우냐에 따라서 그 이후에 유산소 운동을 할 때 체지방을 빠르게 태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 빠르게 소비한 글리코겐을 절약하기 위해 체내는 뱃살 같은 체지방을 분해해 에너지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근육 운동 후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게 훨씬 더 더욱 빠르게 체지방을 태워가며 운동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또 무산소 운동으로 근육량이 증가하게 되면 근육에 저장하는 글리코겐 양도 증가하기 때문에 탄수화물 저장고가 넓어져서 같은 양을 먹어도 살찔 확률이 확 낮아지게 되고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에너지 대사인 기초 대사량의 증가를 가져다 줍니다. 특히나 근력운동 같은 저항 트레이닝은 골격근의 미토콘드리아 수와 기능의 증가와 모세혈관의 수, 밀도 증가를 유도하여 유산소 운동을 할 때 효율까지 높여줍니다. 근력운동이 단순한 근비대와 근력 강화만 가져오는 게 아니라 유산소 운동 수행 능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는데, 여기서 반대로 생각하면 근육을 키우고 싶어하는 근비대가 목적인 사람들이 유산소 운동을 꼭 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서 나옵니다. 유산소 트레이닝은 심장 기능과 말초의 혈류를 개선시키고 더 많은 양의 ATP를 생성하기 위한 근섬유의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특히 스쿼트나 벤치프레스 같은 저항운동 중에는 호흡을 참고 순간적인 힘을 내기 때문에 혈압이 상당히 높아지게 되고, 반복된 저항 트레이닝은 심장 근육의 좌심실 근육을 두껍게 증가시켜 심장의 수축력을 증가시킵니다. 실제로 보디빌더나 근력 운동을 오래 한 분들의 심장을 보면은 좌심실의 두께가 일반인에 비해 두꺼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 달리기나 수영처럼 지구성 훈련을 하게 되면 좌심실의 두께가 아닌 심방, 즉 공간이 증가하게 됩니다. 좌심실 공간이 증가하면 좌심실의 혈액 충만 증가를 가져오고 1회 박출량의 증가로 안정시 심박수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즉 지구력 훈련을 하면 좌심실의 공간이 증가하게 되고 지구력이 증가하게 되어 더 높은 강도로 근력 운동을 더 오래 할 수 있고, 이는 더 큰 근육을 빠르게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유산소 운동은 근육 운동 시 혈류량이 증가되도록 심혈관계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쉽게 말해서 근육 운동 시에 펌핑이 더 잘 되도록 변화시켜주는데 네 가지 요인들이 트레이닝 후 근육으로의 혈류 증가를 가져옵니다. 첫 번째로 모세혈관의 증가, 두 번째로 기존 모세혈관의 더 많은 동원, 세 번째로 사용하는 근육으로 효율적인 혈류를 재분배, 네 번째로 총 혈액량의 증가로 볼 수 있습니다. 근육 펌핑이 잘 되기 위해서는 근육 내 모세혈관들이 많이 생겨야 되는데 지구력 훈련으로 근섬유에 대한 모세혈관 비율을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으로 새로운 모세혈관들 증가와 기존 모세혈관 동원의 증가는 근육운동 중 근육으로 혈류량을 증가시킬 수 있어 근성장에 정말 정말 큰 기여를 합니다. 세 번째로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강화됩니다. 유산소 트레이닝은 근섬유의 ATP 생산 능력을 향상시키는 미토콘드리아 기능 변화를 가져오는데, 한 연구에 따르면 미토콘드리아의 숫자가 27주의 트레이닝 기간 동안 약 15% 증가하였고 미토콘드리아의 평균 크기 또한 같은 기간 동안 약 35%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세포 내에서 에너지를 생산하는 발전소 역할을 하고 근육 수축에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기 때문에 지구력이나 회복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관심 많은 지방 연소에도 도움이 되는데, 미토콘드리아는 지방산을 분해하여 에너지를 생산하기 때문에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강화될수록 지방도 잘 타는 신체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폐 기능 향상, 적산 여치 증가, 호흡 교환율 상승, 최대 산소 섭취량 증가 등 정말 수많은 유산소 훈련 이점이 많지만 해당 내용은 유산소 이론편에서 한번 제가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유산소 훈련 방법 세 가지를 제가 좀 추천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추천하는 방법은 운동 초보자와 고급자분들이 하면 좋은 30분 유산소 운동 방법입니다. 실제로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유산소 훈련 방법인데, 근육 운동을 50분에서 60분 정도 충분히 하고 나면 초보자와 고급자는 충분히 근육 피로도가 높은 상태일 겁니다. 이때는 고강도로 달리는 유산소보다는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는 정도로 숨이 헐떡이는 강도로 유산소를 타는 게 더 지방 연소에 좋습니다. 최대 심박수의 50에서 70% 정도로 잡으면 되는데, 러닝머신을 기준으로 한다면 한 6에서 7km 정도로 빨리 걷기나 가벼운 조깅 정도라고 생각하고 20분에서 30분 정도 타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 운동을 4개월 이상 꾸준히 하신 분들이 하면 좋은 방법인데, 러닝머신 경사도를 활용하여 근육의 활성도와 칼로리를 태우는 20분 경사도 훈련 방법입니다. 워밍업을 3분 동안 평지에서 속도를 한 5km 정도로 걷습니다. 본 운동 15분 동안 1분에서 5분 정도는 속도를 5.5km, 경사도 3%로 해주시고 6분에서 10분 정도는 속도를 5.5km, 경사도를 5%까지 올려주세요. 11분에서 15분 정도는 속도를 5.5km로 경사도를 10%로 걷습니다. 경사도를 점진적으로 높여 근육의 활성화와 칼로리 소모를 좀 증가시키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쿨 다운까지 2분을 해주시고 경사를 0에서 1%로 낮추고 속도를 5km 정도로 천천히 쿨 다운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은 급격한 다이어트가 필요하거나 심폐훈련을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15분 서킷 프로그램입니다. 워밍업 2분 동안 제자리에서 가볍게 뛰거나 점핑 잭으로 몸을 풀어줍니다. 서킷 운동 10분 동안 아래 순서대로 40초를 실시하고 각 운동 동작 사이에 20초 정도 휴식을 해줍니다. 이 서킷을 2회에서 3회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Jumping jack, mountain climber, high knees, 버피를 변형한 거, 이렇게 네 가지 동작을 계속 돌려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쿨 다운 3분 정도를 가볍게 걷거나 제자리에서 낮은 강도의 움직임으로 심박수를 서서히 낮추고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해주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근육 운동 후 유산소 운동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다이어트가 목적이라고 유산소만 하는 분이라면 이번 영상을 보시고 꼭 근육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체중과 근육량 증가가 목적이신 분이라도 꼭 유산소 운동 프로그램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댓글을 하나하나 보면서 질문 주신 내용 중에 좋아요가 많이 눌린 걸 우선 대본 작성하고 있으니까 평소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생리학을 쉽게 공부하고 싶으신 분은 FITVELY 다이어트 생리학 책을 공부해보시면 다양한 일러스트와 함께 풀어쓴 내용으로 여러분들도 쉽게 누구나 다 운동 독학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